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먹방을 해볼 거예요. 저 뒤에 있는 사람은 여기 식당 사장님인데요. 저는 여기 김밥집 먼저 뭐를 먹어볼 거예요. 콜라를 먹어보시죠.
맛있나?
네. 음. 맛있어, 김밥? 김밥이 무슨 맛이에요? 다른이?
김밥이
응.
오뎅 맛이랑 그거 하면
오뎅, 오뎅 맛?
계란도 있어요. 계란.
응, 치즈, 치즈도 있어.
치즈도 있고 그거 아삭아삭한 거 있고 까만 거 당근도 있어요.
그리고, 다, 그리고 당, 당근.
여러분이 이거 먹으면 좋을 것 같, 맛있는 것 같은데.
음.
방송할 때는 계속 말해야 돼.
진짜 맛있는데요. 이걸 이렇게 하고 제가 아직 어려서요. 이건 감자로 만든 거예요.
음.
응? 다음에 김치도 먹어? 그럼 큰데 그거? 어디 있어, 작은 거? 김치 매워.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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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치, 김치.
응. 응. 계속 말해.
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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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다,
계속 말해.
왜?
사이다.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맛있는 사이다.
요즘 봐.
예?
오케이.
사장님, 여기 모기 있나요?
거기 없는데?
어, 이상하다. 모기인 것 같은데.
그럼 반반 입어도 괜찮아.
괜찮겠지, 나한테?
계속 움직이면서 먹어야 돼.
<laughs> 좀 피해요, 거기가.
야, 밥을 먹으면서 김밥도 먹으면서 뭔가 재밌는 거를 만들어야지.
이렇게 와주는데.
먹기만 해, 그냥.
아무도 안 봐. 어. 예를 들어서 네가 마술을 해가면서
마술, 나름아, 마술 해봐.
그대로 두 번 보여주나?
응. 똑같은 거.
보람, 보람상도 보여주더니 한번 또 틀어줘. 완전 막 가는 거 아니야 그거?
아들.
다음에 연습해가지고 뭘 항상 갖고 다녀야지.
아무도 없죠? 여기.
이게 마술이야?
응, 뭐해?
왜 그래?
잠깐만요. 띠. 여기에
가령아, 저거 뭐냐?
김밥이랑 몰라.
아, 그래?
자, 그리고
그렇게 하면 아무도 안 봐.
여러분 저기에 아빠한테 아빠가 마술을 잘해요.
마술 해야지, 마술.
마술 보여주세요.
자, 여기 젓가락 있어요.
짜잔! 여러분 신기하죠?
아하.
<laughs> 뭐예요, 그게?
신기하 없는데요?
<laughs> 없는데요?
여러분.
저거 뭐냐? 뱀이냐?
<laughs> 아빠 내가 봤는데?
뭘 봐?
아빠가 먹는 거 밥.
증거 있어?
스틸.
아니 카메라 있잖아.
어? 장윤정이 걔네 엄마가 돈 다 털어갔다며.
예. 안 준대요. 이제 안 맡긴대요.
자, 다음.
돈 맡겼던 거 다 썼대요, 그냥.
그리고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옷이 좀 짱짱해야 돼.
여러분, 저는 못하네요. <laughs> 나중에 긴 걸 입고 가겠습니다.
뭐 준 거야? 딱 달라붙는 거 있어. 에헤이. 먹어, 밥. 김밥 많이 먹어.
귀여워.
김밥 안 먹죠? 응? 먹방하는데 김밥을 많이 먹어야지.
아니, 이게 더럽다고.
닦았어, 먹어, 그냥 닦았어. 응.
진짜.
닦았어.
뭐 다 먹었냐?
네.
맵다.
양 많아요.
사장님이 손이 커가지고.
아, 아 배불러.
맛있어요.
김밥을 먹어야지, 김밥. 김밥에 야채, 고기 다 들어있는 거야. 여러 가지. 다 있잖아. 종합 영양제. 어, 모기, 오.
종합, 종합 비타민.
살살 해라.
그럼 살짜인지 모르잖아.
어.
살짜니?
아, 맛있다. 꺼 이제 너무 오래 하는 거 아니야, 방송. 재미없어. 짧게 끝내야지.
한 십 분.
누- 누가 뭐 할 일 없이 너 먹는 거 구경하는 줄 알아? 재밌게 해줘야지, 보지. 그냥 계속 먹기만 하고 보는 건 잘 안 봐. 조금만 보고 말어. 네가 뭘 알아야지. 미치겠다.
안녕.